자, 내가 나올 때 어떻게 나왔어요? 엄마한테 나올 때 어떻게 나왔어요? 홀딱 벗고 나체로. 그래서 손에 뭐 쥐고 나왔나? 알몸으로 나왔으니 죽을 때는 알몸으로 돌아가는 게 맞다. 내가 나올 때 내 자식 있었느냐? 없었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원래 자식 없는 게 맞다. 내가 나올 때 소, 양, 돼지, 뭐 낙타 뭐 갖고 나왔느냐? 그러니까 그거 아무것도 없는 것이 맞다. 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원망을 하는 겁니다. 이 사탄이 하나님의 모임에 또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니 또 어디 갔다 왔냐 그러니까 또 두루두루 다니면서 응? 시험치고 시험하고 넘어뜨릴 때 네가 맘대로 막 쳤던 욥 봤나? 그랬더니 근데도 봐라, 원망 안 하지. 그러고 도로 감사하지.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 사람이 어떻게? 자기 몸이 아프면 돈 낸다. 있는 돈 다 쓴다. 남이 돈 들어가는 거는 아깝지 않지만 내 몸에 쓰는 거는 아까움을 모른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지금 가지고 있었던 원래부터 없었던 재산 없어졌고 원래부터 없던 자식들 죽었으니 그리고 또 자기는 아무렇지도 않으니 하나님 원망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생각이 알몸으로 왔으니 알몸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을 갖고 온 사람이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지금 자기는 안 다쳤잖아. 자기는 하나도 안 다쳤어요. 말짱해요. 아프지도 않아요. 재산 다 날아가고 자식 다 죽었어. 원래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새로 하면 되지 뭐. 아직까지 아내가 젊어서 애를 놓고 애를 놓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 있지 않느냐? 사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욥이 그랬다는 게 아니고 사탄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욥을 이제는 치소서. 욥을 직접 치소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좋다. 그러면 내가 욥을 니한테 맡긴다. 네가 욥을 마음대로 쳐라. 이래 말합니다. 욥의 재산과 자녀를 통해서 고난을 주었던 사탄이 이번에는 욥의 몸에 직접적으로 고통을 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1장 7절하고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내용이야. 1장 7절 말씀과 2장 1절 말씀 한번 보세요. 똑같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사단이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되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다녀 여기저기 다녔다. 그래 말합니다. 그죠? 똑같이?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뭘 먼저 알아야 되느냐? 사탄은 어떤 자다? 두루두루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자다. 어떻게 하든지 간에 넘어뜨리고 자빠뜨리고 그리고 자기 악한 백성으로 만들고 천국 못 가게 하려고 사탄은 어떻게 한다? 항상 돌아다니고 있다.
요거 먼저 봐야 돼요. 어제나 그제나 오늘 또 내일 또 항상 사탄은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닌다. 그러면 사탄에게 그렇게 당한 사람은 어디 될까? 처참해지는 거죠. 지금 욥이 당한 이런 거 완전히 아작나는 거야. 근데 천국 못 가게 되고 그렇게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 기억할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욥을 쳐라. 그런데 잘 봐봐요. 뭐라고 합니까? 그런데 죽이지는 마라. 그랬죠. 첫 번째 시험에서 뭐였어요? 그래, 욥을 쳐라. 대신 욥 몸엔 손대지 마라. 그랬죠? 그랬더니 사탄이 맘대로 쳤는데 욥은 못 건드렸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에서도 욥의 몸을 손대라. 그런데 죽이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두 번째와도 마찬가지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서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모든 시험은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서 이루어진다. 이 사탄은 끝없이 우리를 해하려고 합니다. 끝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무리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싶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범위 내에서만 가능하다. 하나님을 벗어나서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권세, 이 땅의 모든 권세, 하늘의 권세는 어디에 있다? 하나님 안에 있다. 우리 성도들이 무슨 시험을 당하고 있든지 간에 그것은 하나님의 범위 안에서 당하는 시험이고, 그리고 그 범위 안에 당하는 시험은 어떻게? 하나님 지켜보고 있는 시험이다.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다. 가만히. 어쩌나. 그러다가 고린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안 준다. 하나님은 너무 사랑스럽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이뻐하시기 때문에 내가 시험 당하고 고통받을 즈음에 어느 정도까지 가면 그때는 그것을 피할 길도 열어주시고 그것을 감당하게도 하여 능히 감당하게도 하게 하여 주시느니라. 세 번째로 봅니다. 욥에게 사탄이 고통을 줍니다. 그래가지고 욥에게 어떤 질병이 왔습니까? 발끝에서 머리 끝까지 뭐가 생겼어요? 악창이 생겼습니다. 종기, 악창이 생겼습니다. 종기가 나와서 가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 욥이 보니까 8절에 보니까 재에 앉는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회개하거나 그럴 때 재에 가요. 그리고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이래요. 자, 그리고 그 재에 앉아가지고 기와 조각을 가져다가 자기 그릇 조각 가져다가 몸을 긁는 거야. 가려우니까. 지금 같으면은 뭐 주사라도 맞아가지고 항히스타민제 주사라도 맞아가지고 몸을 좀 덜 가렵게 할 텐데 그런 게 없으니까 가려운 거야. 재에 긁는 거야. 벌벌벌 긁는 거예요. 환장하죠. 가려워서. 이 너무 가려워서 벅벅 긁고 있는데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또 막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니까 얼굴도 났을 거 아니야. 얼굴도 막 흉측하게 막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꼴을 보다가 아내가 와가지고서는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한 그 믿음을 네가 이래도 지킬래. 차라리 하나님 욕하고 죽어라.
그게 낫겠다. 내가 못 보겠다. 이래 말합니다. 참 믿는 아내까지 이래버리면, 그죠? 참 마음 아프지요. 참 마음 아프죠. 그죠? 자, 그런데요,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있을수록 지금 하늘에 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근데 별이 지금 안 보여. 달도 떠 있을 때가 있어. 근데 그 달이 안 보여. 왜? 환해서, 밝아서. 그런데 어두움이 오면, 캄캄이 오면 캄캄할수록 별이 보이죠. 그죠? 또 도시에서 보면 잘 안 보여. 밝아서. 그런데 농촌에 가고 햇빛이 없고 가로등이 없는 산골짜기에 갈수록 그래서 별이 잘 보여. 천문대가 어디 있습니까? 전부 다 보면 보문산 같은 뭐 아주 깊은 산속, 빛 없는 곳 이런데 천문대가 있습니다. 왜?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별이 빛을 더 환하게 보이거든요. 믿는 사람의 믿음도 뭐냐면은 평상시 때는 잘 안 보입니다. 그러다가 어두움이 오고 힘듦이 오고 고통이 올수록 그 믿음이 더 빛나게 보이는 겁니다. 평안할 때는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예배는 꼬박꼬박 참석하니 뭐 믿음이 있는 것도 같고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어려움 당해봐. 이렇게 어려움 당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 원망하지 아니하고 도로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하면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 욥이 뭐라고 대답합니다. 당신 하는 말이 참 어리석은 여자 중처럼 그 어리석은 여자 중에 말 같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받았느냐? 복을 받지 않았느냐? 그러면 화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맨날 복만 받느냐? 오르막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내리막이 왔으니 오르막도 있을 수 있지 않느냐? 내려갈 때 편하다고 오르막, 아이씨 오르막 왜 오르막이 생겼어? 그럼 어떻게 돼? 맨날 내려만 가면 어디로 가나? 바닷속으로 들어가야지. 육지 위에서 살기 위해서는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어야 됩니다. 맨날 편안한 내리막만 있으면 그거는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삶 자체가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으니 화도 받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그의 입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앞에 고백이 하나 있습니다. 1장 21절. 준 자가 누구? 하나님. 그러니 준 자가 뺏어가는데 뭐 할 말이 있냐 이거예요. 할아버지가 애기에게 사탕을 두 개를 줬어. 응? 하나 잘 먹고 있어. 그래갖고 할아버지가 한 개를 도로 뺏어갔어. 그럼 애기들은 어떻게 합니까? 울고 불고 난리 납니다. 어른에게 내가 사탕을 두 개를 드렸어. 그러면 아 이거 목사님도 하나 드세요 하고 두겠지. 아니면 내가 줬다가 나도 하나 먹어요 가져가더라도 내가 하나 얻어먹고 있는 게 있으니까 난 득 봤어 벌써. 그 생각을 하잖아. 그죠? 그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 가져가, 네, 가져가세요. 이러지. 자, 이게 뭐냐? 지혜로운 자와 지혜롭지 못한 자의 차이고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입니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복받다가 어려움 당했다고 원망하는 것은 누구의 믿음? 어린아이의 믿음. 어려움 당했을 때 내가 복도 받아서 이 어려움도 당할 수 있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게 어떤 믿음? 어른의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하면 그거는 어린아이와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 관점 안에 있는 거야. 지금 욥이 당하는 일은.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는 지금 이 일이 힘든 거야. 욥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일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이 고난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는 걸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어떻게 순종해야지. 아, 주인이 종의 거 뺏어가든지 어디든지 할 말 없었잖아, 옛날에. 안 그래요? 옛날에 주인이, 에? 종이 딸을 낳았어. 그 딸 팔아먹었잖아. 근데 그때서 그 종이 그걸 갖고 슬프고 울지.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었잖아. 지 새끼 뺏어가는데도. 아, 짐승이 새끼 낳았어. 내가 팔아먹어 자고 어쩔 건데. 그렇잖아. 자고 어쩔 건데. 내가 주인인데. 그 얘기예요. 욥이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 주인인데 주인이 나 종 나의 것을 뭐 뺏어가고 뭐 죽이고 살리고 하는데 내가 그거 내가 뭐 어떻게 할 건데. 우리 저 은혜가 저 새끼 낳아서 막 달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새끼 낳았어. 그럼 은혜가 그 새끼 지가 돼갖고 이제 지가 시집 보내나? 내가 준다고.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라고 준다고. 그럼 뭐 어쩔 건데? 나한테 뭐 어쩔 건데 지가. 내가 주인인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내와의 관계가 그런 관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좋은 것도 하나님이고 뺏어가는 것도 하나님이야. 내가 저놈을 밭길러서 저렇게 기른 것도 나고, 저놈이 새끼 낳았을 때 내가 새끼 팔아먹은 것도 나고, 지가 나한테 할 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이 욥의 믿음인 겁니다. 욥이 어려움에 처했다는 말을 듣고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이 세 명의 찾아온 친구들이 욥보다 다 나이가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 11절 하반절부터 이렇게 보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서로 약속하고 온 것 같아요. 서로 잘 아는 사람이라는 얘기겠지. 그죠? 욥도 잘 알고 이 세 사람도 서로 잘 알고 이 네 명이 욥까지 해서 서로 잘 아는 사람이야. 근데 욥의 수준이 어떤 사람이야? 욥의 수준이 상당히 높은 사람이잖아. 그죠? 아주 대단한 부자고, 그죠? 대단히 학식 있고 대단히 좋은 사람이잖아. 그리고 지금 온 사람들도 보니까 나중에 대화 나누는 거 보면 다 신학도 잘 알고 철학도 잘 알고 대단히 높아요. 학식이. 그래서 그때 말했잖아. 욥기서에 보면 지구가 둥글다는 것도 나오고, 어? 공룡에 관한 것도 나온다고 했잖아. 그런 막 얘기를 막 서로 나눈다니까. 그러니까 이 온 사람들로 봤을 땐 서로 잘하는 사람이고 이들이 논쟁을 하는 거 보면 굉장한 학식과 지식을 겸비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죠? 욥과 교류했다는 거 보니까 재물도 상당히 많이 갖춘 지역의 유지들, 뭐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아주 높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욥에게 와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12절부터 보니까 와서 욥을 떡 쳐다보더니 울어요. 겉옷을 찢어요. 한약에 티끌을 날려요. 자기 머리 막 뿌려요. 우리 어떻게 합니까? 힘든 사람 있으면 찾아가서 어떻게 합니까? 진짜 힘든 사람 만났어. 아들이 다쳐져서 가봤지만은 막 완전히 마작에 나갖고 막 폭탄을 맞아갖고 막 숨만 탁탁 쉬고 있어. 그러면 그 엄마가 어떻게 하나? 아이고, 니 힘들지 이러나? 멍하게 쳐다보다가 멍쪄갖고 아무 말도 못하지. 지금 친구들이 멍쪄 있습니다. 멍쪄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 13절에 보니까 7일 동안 예, 욥만 멍하니 쳐다보지 말도 안 해. 뭐 밥은 먹었겠지 뭐. 아무튼간 멍하니 쳐다보게 하고 위로에 말 한마디 못할 정도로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욥이 원래 어떤 사람이야? 아, 좋고 몸도 좋고, 어? 옷도 좋은 거 입고 막 진짜 막 많은 종들을 거느리고 막 이랬을 거 아니야. 그런 모습만 봤잖아 지금까지. 또 자기들이 욥하고 만나기 위해서 욥이 뭐 돌아가면서 이렇게 뭐 계몸했는지도 모르지 뭐. 어? 그래갖고 욥의 집에 딱 오면은 욥이 막 대접하고 하는 거 보고 보면 와, 아들들 와서 인사하고 보면 야 이랬단 말이야. 근데 와서 보니까 완전히 사람이 막 말라가지고 헌디가 나가지고 그냥 막 어? 사람이 사람 꼴이 아니야. 저기 욥이 맞나 하고 뭐 아니 7일 동안 쳐다보. 그 정도로 충격받을 만큼 욥 상태가 진짜 엉망인 거예요. 이것만 봐가지고도 욥이 지금 어떤 모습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라. 스스로 정결하게 되고 하얗게 된다. 이게 다니엘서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있어요. 스가랴서 보면은 하나님이 구원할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 천국 데리고 갈 백성은 불 가운데 던져가지고 은같이 단련하고 금같이 시험해가지고 데리고 온다. 이렇게 그냥 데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은 그와 같은 고난과 환난을 겪게끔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데리고 가지 그냥 데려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만 있게 하다가 천국 데리고 가고 하나님의 백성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고난 속에 있게 하고 그 고난을 이겨낸 자를 데려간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과 시련과 불로 연단돼 가지고 우리가 믿음이 그렇게 없어지지 아니할 금보다 더 귀하게 됐을 때, 그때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그를 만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냥 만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의로운 욥에게 사단을 통해서 큰 시험을 주지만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욥의 믿음을 정금같이 연단하시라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전에 욥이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없을 수도 있었잖아요. 이게 성경 안 나타나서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환경을 한 번쯤은 겪어가지고 그의 믿음을 한번 시험해 보는 수도 있겠죠.
자, 말씀 마칩니다. 기억합시다. 첫째로 사탄의 활동은 지금도 하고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탄의 활동은 하나님의 정해진 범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염려 안 해도 됩니다. 둘째로 사탄은 끊임없이 성도를 비난하고 시험하고 지금도 세상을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탄과 악령의 활동들까지도 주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 더욱더 믿고 의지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는 고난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그죠? 오직 나 자신을 살펴서 회개할 바를 회개하고 입으로라도 범죄치 아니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과 같이 때때로 하나님의 재앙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는 겁니다.